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시장은 엔비디아 호실적 한방이 모든 흐름을 결정했습니다. 반도체뿐 아니라 에이아이, 로봇, 전력, 우주까지 자금이 강하게 쏠리며 코스피, 코스닥 모두 반등한 하루였습니다. 일 점 반도체 오늘 시장의 절대주도 섹터. 오늘 가장 강한 수급은 단연 반도체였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거래대금 일 위, 에이치비엠 디디알 공급 타이트 이슈. 삼성전자 엔비디아 호실적 연동 강세. 에스케이스퀘어 자사주 소각 기대감까지 더해져 칠 퍼센트대 급등. 이수페타시스 공장 증설 수요 반영. 시지트로닉스 우주급 전력 반도체 국산화 상한가. 반도체는 오늘 거래대금 티오피 텐 중 절반을 차지하며 압도적으로 돈이 몰린 일 등 섹터였습니다. 이 점 에이아이 전력 패키징 엔비디아 루빈 수혜 확산. 두 번째로 강한 흐름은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였습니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알에프머트리얼즈, 엔비디아의 서버 수요 폭증이 전력 부품 패키징 기업으로 수급이 연속 확산되며 중대형 중소형 동반 강세 패턴이 나왔습니다. 특징 거래대금이 전일 대비 이, 삼 배 증가하며 실수급 유입. 삼 점 재개발 오늘 테마 중 상승 강도는 일 위. 오늘 상승률 일 위 테마는 재개발입니다. 천일고속상, 동양고속상. 관련 소비리조트는 파라다이스 호텔주, 서울고속터미널 개발 기사 하나로 거래대금이 오전 대비 네 배 이상 폭발하며 연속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강도는 가장 강했지만 지속성은 뉴스 흐름에 따라 변동성 높은 테마입니다. 사 점 로봇 우주 에이아이 로봇 동맹과 우주 데이터 센터의 조합. 삼성 엔비디아 로봇 협력 로봇 테마 수급 재점화. 제닉스 국내 스토커 점유율 일 위 협력 수혜. 이노스페이스 유에이이 우주 데이터 센터 테마 칠 퍼센트대 급등. 시지트로닉스 전력반도체 국산화 성공 상한가. 로봇 우주는 오늘 중소형주 중심으로 거래량 폭발 테마였습니다. 오 점 중국 소비중일 갈등 반사수혜로 수급 유입. 청담글로벌 징동 티몰 이슈 반사수혜. 삼양식품 중국 생산설비 확장 기사와 수출 기대. 중국 소비주는 장중 꾸준히 매수세가 쌓이는 패턴이었고 시장 전반 반등과 함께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자금 흐름 총정리하면 오늘 돈은 강도 기준으로 다음 순서로 들어왔습니다. 일 반도체 압도, 이 에이아이 전력, 삼 재개발 상승률 일 위, 사 로봇우주, 이십오 중국 소비. 내일의 관심 포인트 엔비디아 효과의 이 차 확산. 첫 번째 반도체 내일도 일 순위. 삼성전자, 하이닉스, 에스케이스퀘어가 모두 수급 연속성 상위. 연속 추세 발생 가능성 가장 높음. 두 번째 에이아이 전력 전력 인프라 수급 확인 필요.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알에프머트리얼즈, 엔비디아 실적 시 반복적 상승 패턴. 로봇 우주 모멘텀 지속 체크. 제닉스, 이노스페이스, AI 로봇 우주 데이터 센터 테마의 이 차 확산 여부 관건. 내일의 관심주 한 줄 요약하면 반도체 AI 전력 로봇 우주 순으로 수급 흐름 이어질 가능성 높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더 중요한 포인트로 다시 뵙겠습니다.